안녕하세요, 김건영입니다. 현재 3월 11일 좋지 않은 소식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연준이 원하지 않는 이 고용 강세는 인플레를 잡기가 어려워지는 그런 장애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은행주 약세는 그 실리콘밸리 은행과 실버게이트 은행이 파산함으로써 나머지 은행들도 연쇄 파산이 가능하다 라는 의견들이 많아지면서 전체적인 약세로 폭락했고 나스닥도 영향을 받아 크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주말 장은 평일에 큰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반등이 발생할 수는 있겠지만 그 반등은 추가 하락을 위한 dead cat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사실 이렇게 미국이 경제가 흔들리는 것은 중국이 2020년부터 기다리던 상황이고 지금 중국은 역공을 할 기회를 잡은 겁니다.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, 이 개미들은 시장 흐름을 굉장히 잘 타야 하고 중국이 지금 거시경제 상황이 미국보다 훨씬 좋기 때문에 시진핑 수혜 종목들 기관 매집이 끝나면 펌핑 파워가 생각보다 엄청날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번에 컨플럭스는 1500%를 상승했습니다. 그러니 이 1500%, 1000% 상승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. 관련 종목들 제가 영상 뒤편에 다 정리해 놓았으니 수익과 직결될 이 내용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위믹스 상장 폐지 직후 총 4억 원, 총 시드 4억 원까지 제가 매집을 했었습니다. 위믹스 상장 폐지 작년 12월 8일 저녁 7시에 발표나고 12월 9일 새벽 3시부터 제가 매집을 시작해서 총 41만 개까지 매집을 했는데요. 제가 조작하는 사람들과 차이를 두기 위해서 이렇게 매수 내역을 영상으로 남겨놓은 거 지금 확인하고 계십니다. 이와 더불어서 누사이퍼 상장 폐지 발표 전 3월 1일 그 가격대에 3월 1일 오전 9시 56분에 매수 타점 공유드린 것도 함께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양쪽 방은 같은 카톡방입니다. 제가 매수 타점, 정보, 종목, 매수 시기 다 공유해드리는 무료정보 공유방인데요. 제가 3월 1일 오전 9시 56분에 매수 타점 공유해드린 이 누사이퍼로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. 제가 가진 차이점이 뭘까요? 수학은 현우진, 역사는 설민석, 모두들 열광하는 1타 강사들의 차이점은 바로 정보력입니다. 제가 시청자분들께 그리고 무료정보 공유방 이 가족분들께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 바로 정보입니다. 정말 중요한 이 특급 정보, 이것에 대한 이야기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투자에 직접 활용하는 이 정보 공유받으실 수 있는 바로 이 카카오톡방 정보 공유받아 보시면서 오늘 영상 보시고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-8459-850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입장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해외 공시 사이트에서 제가 포착한 이 고래 움직임 함께 보고 계신데요. 미국 정부에서 승인해준 해외 공시 사이트이니만큼 이 사이트에서 얻는 정보들 또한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 sentiment는 전 세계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까지 다 참고하는 그런 애널리스트 기관입니다. 현재 많은 해외 대형 고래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서 제가 계속 주목을 하고 있었는데 전 비공식 정보나 자료들을 많이 다루다 보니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보여드리기가 쉽지 않았는데 이 부분은 이렇게 공시 사이트에 올라와 있어서 편하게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좋습니다. 기회 영역이라고 매수 영역이라고 힌트를 흘렸는데요. 지금 해외 세력들이 기회 영역이라고 판단하고 있는 이 세 가지 매집 종목, 이 세 종목들 아직 특별한 가격적인 움직임은 없습니다. 결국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? 현재 이 기관 투자자 세력들 매집하는 이 침체 좌절 구간, 항복 구간 가격대와 여기 매집 강세 1국면 이어지는 구간이죠. 이 구간에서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악재 뉴스들이 기가 막힐 정도로 한 번에 빵빵 터져주면서 이 시장이 하락하고 흘러내릴 때 가격을 움직이는 이 세력들은 아주 싼 가격에 종목들, 특히 특급 호재들이 있는 이런 종목들 위주로 매집을 해나가고 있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이 세 가지 종목 중에서 국내 거래소 상장 종목을 제가 확보해 놓은 상황이고요. 이더리움 3월 상하이 업그레이드라는 빅 이벤트 예정까지 겹쳐져 있기 때문에 당장 이번 주 주말에도 펌핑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 종목 수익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. 당연히 시바이누 또한 이더리움 관련주입니다. 지금 시바리움이라고 레이어 2 프로젝트 또한 진행 중이죠. 이 시바이누 0.0175, 0.018 이 라인까지는 재차 하락하더라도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, 그리고 재하락 혹은 돌파 이후 큰 상승, 어떻게든 건드릴 중요한 자리니까요. 추가 매수하실 시드, 이 단타 급등 수익으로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. 종목과 매수 지점 공유는 지금 보고 계시는 우측에 있는 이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공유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-8459-8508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이 특급 호재 급등주 이름과 매수 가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